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규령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역장인형과 도발요정을 사용한 삼 다시 사 아키텍트 공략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공략에서는 역장 탱커와 도발요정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 점 명시해 두시고요. 도발요정 같은 경우에는 십 레벨, 스킬 레벨이 십 레벨입니다. 그리고 역장 탱커 같은 경우에도 스킬 십 레벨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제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에이알 제대를 사용하였고요. 우선은 보스를 잡을 제대를 지휘부에 놓고, 그리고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전투할 제대를 헬리 쪽에 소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대로 작전 시작 누르시면 돼요.
チ ャンスか。出発せよ。
보급해 주시고요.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역장 탱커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수동 사용으로 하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일 거거든요.
待った。
자동 사용보다 네, 수동 사용으로 하시고 하는 걸 전제로 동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虫けらが。来るな。気持 ち悪い。
처음에 잡몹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주피터포 상대하고 갈 거거든요. 도발 요정을 켜시고요. 바로 주피터포에 달려가시면 되겠습니다.
待 った。
시작하자마자 우선 위에 있는 에스엠지가 한 칸 앞으로, 이제 지상열시는 밑으로 앞, 그 다음 터졌을 때 이동합니다.
うぬぼれ ないで。来るな。気持ち悪い。こ う
날아올 타이밍에 퇴각, 포스 쉴드 타이밍 맞춰서 켜주시고요.
遅 れちゃダ メですわ。
네, 이렇게 두 번 더 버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선 주피터포를 잡아주시고요. 혹시 스킬 레벨이 부족하시거나 실수로 한 대 맞더라도 네, 한 대 정도는 맞아도 괜찮은, 괜찮은 수준이거든요. 자, 우선 여기까지 온 뒤 행동 점수를 모두 사용하였기 때문에 턴 종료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헬리 근처에 있는 몹은 헬리로 갈 때도 있고 아니면 밑으로 빠지거나 옆으로 빠질 때도 있거든요. 예, 가능하면 전투 안 하기를 바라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턴이 시작하게 되면은 지휘부 쪽에서 네, 더미 인형 하나를 소환하도록 합니다. 그 뒤에 헬리까지 이동하시고요. 이동한 다음에는 턴 종료 버튼 누르시면 돼요. 도발 요정 같은 경우에는 이후로는 아마 사용할 일이 없을 테니까 네, 그냥 스킬은 사용 안 하시면 됩니다. 자, 보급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보스 있는 쪽으로 우선 먼저 게이저를 상대하게 될 텐데, 어, 게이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손이 좀 많이 움직여야죠.
待っ た。うぬぼれないで。
스킬, 게이저 스킬을 쓸 때 밑에 장판이 깔리는 걸 잘 보시고요.
来るな。気持ち悪い。
예, 잘 회피하셔야 합니다.
すみません。指揮官。責任を。
자, 게이저전입니다. 도발은 사용 안하고 할게요.
待った。
ひざまずけ。
立ったまま。
そこまで。哀れなやつ。この先のこと、何にも知らないんだな。
네. 여기서 안 맞는 게 중요해요. 첫 타를 안 맞는 게 중요해요.
そこまでだ。
さっさと消えて。
컨트롤 실수하면은, 네, 좀 많이 아프죠?
そこまでだ。こんなおもちゃ に負けるなんて。
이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안 움직였어요.
ほい。
네, 행동 점수 충분하기 때문에 바로 보스 있는 데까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처럼 게이저를 잡다 보면은, 네, 손이 꼬이거나 실수하는 상황이 종종 올 거거든요.
待った。うぬぼれ
네, 실수하게 되시더라도 보스 잡는데 크게 지장 없을 수도 있으니까, 예, 낙담하지 마시고 많이 하다 보시면은 또 실수 줄어들고 하실 거예요.
うるさいよ。これ でどうでしょう。
자, 그 다음에 바로 드라군 잡으러 갑니다.
待った。 立ったまま死ね。
아래로 이동. 드라군은 아프니까 퇴각을 적절히 이용하도록 합시다.
すみません。さっさと消えて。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스전입니다. 리베롤이 있을 경우에는 리베롤 버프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리베롤을 제외한 탱커만 앞으로 먼저 이동하고, 그 뒤에 스킬이 발동했을 때 앞으로 이동.
待った。おお、立ったまま死 ね。さっさと消えて。ほれほれ、 も う動けないの？
역장은 아직 켜지 않습니다. 여기서 자, 이렇게 이동한 다음에 포스 쉴드 켤게요.
怯えちゃ ダメです。
만약 이 상황에서는 맨 앞에 있는 인형까지 뒤로 빠지게 될 경우 제대 전체가 앞으로 가게 되거든요.
虫け らが。
예, 그렇게 되면은 제대 전체 데미지가 들어와서 피해를 많이 입게 되겠죠?
さっさと消えて。
상황에 맞춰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네, 이건 그냥 뭐 피하지 말라고 쏘네요.
こんな、あれ？
네, 이런 식으로 아키텍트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終わったの？ようやく見つけてくれたレシピか。
네. 네, 이번 삼 다시 사 아키텍트 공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저체온증 이벤트에서는 공수요정이나 도발요정, 그리고 역장 탱커가 상당히 좋게 이용되고 있거든요. 이런 요정이나 인형들을 잘 활용하셔서, 예, 이 동영상 보시고 계시는 여러분 모두 이번 저체온증 이벤트 무사히 클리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